안녕하세요, 사오입니다. 요즘 많은 강사나 공부 잘하시는 분들이 공부 자극 영상을 많이 올리는데요. 거기서 항상 빠지지 않는 말이 있더군요. 바로 노력입니다. 즉, 수험생들이 노력을 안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저는 좀 궁금했습니다. 사실 노력이나 그런 의지력이 그렇게 문제가 된다면 안 한다고 타이를 것이 아니라 그 노력이 어떤 것인지 알려주고 또 어떻게 하면 더 잘 되는지 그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줬으면 더 좋을 텐데라고 말이죠. 그래서 사오가 뇌과학과 응용행동과학의 관점에서 노력이 무엇이고 어떻게 하면 더 노력이 잘하게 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많이 어려울 수도 있으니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먼저 노력의 정의를 알아볼 텐데요. 단순히 국어사전으로 찾기보단 저는 이 영상에서 의지력이란 말을 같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설명하기에 좀 더 적절한 표현이라 생각되어서입니다. 아무튼 노력, 즉 의지력을 정의해보자면 어떤 일이나 행동, 계획 등을 추진하는 힘으로 정의할 수 있는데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어떤 일이나 행동, 계획은 우리의 욕구 본능과 다른 다른 이성적인 행동을 얘기하는 것일 겁니다. 그럼 노력, 즉 의지력은 언제 어떻게 생겨나는 것일까요? 다시 말해서 이 의지력을 생기게 하려면 먼저 필요한 것은 어떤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바로 한다면 바로 높은 수준의 각성 상태가 필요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높은 수준의 각성 상태라야 의지력을 가지고 뭐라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간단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그림을 그리기 위해선 반드시 깨끗한 종이가 필요하죠. 흰 스케치북 같은 거 말입니다. 여기서 그림을 앞에서 말한 계획된 행동이라고 비유한다면 낙서가 없는 흰 스케치북은 우리의 맑은 의식, 즉 높은 수준의 각성 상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의 의식이 높은 수준의 각성 상태라야 우리가 노력이든 뭐든 할 수 있는 상태가 된다는 것이죠. 그럼 높은 수준의 각성 상태의 반대인 낮은 수준의 각성 상태는 어떤 상태를 보고 말할까요? 깔끔하고 흰 스케치북이 높은 수준의 각성 상태였다면 더럽고 낙서가 많은 스케치북은 낮은 수준의 각성 상태가 되겠죠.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 잠이 덜 깨어 있거나 무기력한 상태가 낮은 수준의 각성 상태입니다. 즉 의식이 흐린 상태죠. 이 상태에선 그 어떤 것도 실행할 수 있는 의지력은 없는 상태일 겁니다. 자, 그럼 심플해졌습니다. 높은 수준의 각성 상태를 만들고 유지만 한다면 노력과 의지를 만들 준비는 끝난 셈입니다. 그렇다면 높은 수준의 각성 상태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서 각성 상태를 높이는 방법을 알아보기 전에 관련된 뇌신경 전달 물질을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스트레스 상황에 놓이게 되면 두 가지 물질이 나오게 되는데요. 하나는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과 다른 하나는 노르에피네프린이라는 뇌신경 전달 물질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바로 노르에피네프린인데요. 이 신경 전달 물질이 대뇌로 많이 향하게 되면 우리의 의식, 즉 정신은 맑아집니다. 어떤 것에 집중하고 추진할 수 있는 상태인 높은 수준의 각성 상태가 되는 것이죠. 그럼 다시 질문으로 돌아와 높은 수준의 각성 상태를 어떻게 하면 만들까요? 바로 스트레스 상황에 처하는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들이 아침에 침대에 계속 누워있다면 그것이 스트레스가 없는 상황일 겁니다. 하지만 아무리 이불 밖이 춥고 무서워도 이불을 박차고 일어났다면 우린 스트레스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 조금이지만 각성 상태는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각성 상태가 높아졌다는 말은 앞에서도 말했듯이 노력을 할 수 있는 의지력이 어느 정도 생겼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조금 더 높아진 각성과 이 의지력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씻는 것이 가능하겠죠. 이렇듯 씻는 그 행위도 스트레스 행위가 될 것이고 그로 인해 노르에피네프린은 더 분비되며 좀 더 높은 수준의 각성 상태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더 높아진 의지력으로 옷을 입는다거나 화장을 한다거나 집을 나설 수 있는 것이죠.
저는 각성 수준을 높이는 이런 일련의 행동들을 무기력을 벗어나는 방법이라 하는 동시에 행동 연쇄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즉 스트레스 상황에 처하는 행동을 하게 되면 그로 인해 각성 물질인 노르에피네프린이 더 분비하게 되고 높아진 각성으로 인해 의지력이 상승되어서 이후에 더 어렵거나 귀찮은 행동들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행동이 행동을 불러온다 하여 행동 연쇄라 한 것이죠. 즉 이 행동 연쇄들을 이용한다면 무기력에서도 벗어나고 우리의 의식이 높은 수준의 각성 상태로 만들어 어떤 일이건 노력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것이죠. 하지만 높은 수준의 각성만으로 행동을 오랫동안 반복적으로 지속시키긴 어렵습니다. 노력이란 것은 짧은 시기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함을 뜻하니까요. 우리도 어떤 날은 집중이 잘 되고 늦게까지 공부를 잘하지만 그것이 몇 날, 몇 달을 지속하지 않으면 노력이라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추가되어야 할 조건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유능감, 즉 자기 효능감입니다. 여기서 뇌 신경전달 물질인 도파민이 등장하는데요. 동기부여, 흥미, 습관, 그리고 유능감, 심지어 중독까지. 이 도파민은 많은 정신활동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도파민을 어떻게 사용해야 꾸준함을 얻을 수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유능감을 느끼기 위해서 학교나 도서관에 최대한 일찍 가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도서관에 일찍 도착해서 아무도 없는 텅 빈 많은 의자들을 보며 뭔가 자신에게 뿌듯함을 느꼈죠. 그 뿌듯함은 바로 유능감입니다. 유능감은 타인을 경쟁해서 이길 때도 많이 나오지만 자신을 자신을 통제한다는 느낌이 들 때도 똑같이 느끼게 됩니다. 즉 도파민이 더 많이 대뇌로 분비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밖에 나와서 커피 한 잔을 하면서 일찍 온다고 수고했던 나에게 스스로 칭찬했고 그러기를 시험 전까지 꾸준히 반복했습니다. 물론 몇 번은 늦잠이나 여러 가지 일로 빠지는 경우도 있었지만요. 자, 이제 각성 수준을 높이는 방법도 알았고 그와 동시에 유능감을 느끼면서 노력을 지속적으로 하는 방법도 알았습니다. 그럼 각성을 높이는 이 행동 연쇄 과정을 습관으로 연결시켜야 되는데요. 즉 각성 수준을 높이는 행동들이 좀 더 편해지고 자동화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매일 아침마다 어떻게 저렇게 행동을 반복하지라고 우리는 이 행동 연쇄들이 어려울 거라 생각한다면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뇌는 더 복잡한 노력을 하기 위해서 미리 해결책을 만들어 놨거든요. 그것은 바로 소뇌의 능력입니다. 소뇌는 우리 행동을 미세하게 조절하는 역할도 하지만 그와 동시에 우리 행동을 자동화하는 역할도 합니다. 간단한 예를 들어보면 우리가 차를 운전할 때 처음에는 그 과정이 참 신경 쓰이고 어렵지만 운전 경력이 쌓이고 쌓이다 보면 운전하는 과정은 자동화되고 몇 시간이 넘는 거리도 운전하더라도 덜 신경 쓰이고 덜 피곤한 상태로 운전하게 되죠. 실제로 운전 조작을 거의 의식하지 않고 무의식적으로 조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소뇌는 어려운 행동들을 자동화시켜주는 고마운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처럼 앞에 각성 수준을 높이는 행동 연쇄 과정들을 반복하다 보면 이 피곤한 과정이 자동화되면서 그렇게 어렵지 않게 됩니다. 즉 우리 뇌는 더 어렵고 복잡한 행동을 하기 위해 소뇌의 지원을 받는다는 것이죠. 자, 지금쯤 머리가 많이 아프실 겁니다. 다시 간단하게 앞의 내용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노력을 어떻게 하고 유지해야 하는지 궁금해했습니다. 먼저 대뇌를 활성화시켜야 했고요. 그러기 위해선 높은 수준의 각성 상태가 필요했습니다. 높은 수준의 각성 상태를 만들기 위해선 아침에 일어나 세수를 한다던가 청소를 한다던가 이런 스트레스 상황에 놓일 필요가 있었고요. 각성 상태를 높이기 위한 연속되는 행동들을 행동 연쇄라고 묶어서 불렀습니다. 이런 행동 연쇄들을 통해 각성 상태는 높아지고 대뇌의 전두엽이 통제권을 가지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우리는 노력이나 의지력을 수행할 준비가 된 것이죠.
그 다음으로 이런 행동 연쇄가 매일 반복하게 해주는 동기가 필요했고요. 그 동기는 우리가 유능감을 느낄 때 생긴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이 상황이나 이 자기 자신을 통제한다고 느낄 때 유능감이 발생했고, 그렇게 만드는 것은 뇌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 때문이었죠. 그리고 앞에 어렵고 복잡하고 귀찮은 이 행동 연쇄의 과정들을 시간의 지남에 따라 점점 편하고 익숙하게 자동화시켜주는 소뇌가 있었습니다. 이런 메커니즘으로 우리는 노력을 하고 지속적으로 노력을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듯 노력은 뭔가 거창하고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씻는 이 작은 행동이 다음 행동에 영향을 주게 되고 이후에는 공부 열 시간이라는 어려운 행동까지 해내게 하는 것이죠. 흔히 말하는 스노우볼 효과를 아실 텐데요. 작은 눈덩이가 이후에 엄청나게 큰 눈덩이가 되는 것처럼 우리의 노력과 의지력도 스노우볼과 같다는 것입니다. 좀 오글거리지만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인 유재석 씨가 정형돈 씨에게 했던 말을 빌려 오늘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야, 스타는 아무나 되는 줄 아냐? 그런데 그 스타가 네가 되지 말란 법은 없어. 성공하고 위대한 사람은 아무나 할 수 없죠. 그렇다고 여러분이라고 위대한 사람이 되지 말란 법은 없습니다. 전 분명히 여러분들이 위대한 사람이 될 거라 믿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오를 더 좋은 영상을 만들게 합니다. 이상 사오였습니다.